오월 십사일 미 증시 소식입니다. 지난밤 뉴욕 증시는 이틀 연속 랠리를 이어가며 드디어 S&P 오백 지수가 올해 손실을 완전히 만회했습니다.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일 점 육 퍼센트 급등하며 강세장을 이어갔습니다. 이번 반등의 주역은 단연 엔비디아였습니다. 엔비디아는 사우디아라비아의 AI 칩 일만 팔천 개를 수출한다는 소식에 힘입어 오 점 육 퍼센트 급등, 시가총액 삼조 달러를 다시 돌파했습니다. 이 소식에 에이엠디, 브로드컴 등 다른 반도체 주들도 줄줄이 상승했고 테슬라는 오 퍼센트, 메타는 삼 퍼센트 오르며 매그니피센트 칠 전체가 힘을 받았습니다. 여기에 미국과 중국이 구십 일 동안 관세를 유예하기로 합의한 것이 투자 심리를 크게 개선시켰습니다. 월요일에 이어 이틀 연속 이어진 이 뉴스는 그간 시장을 짓눌렀던 관세발 경기 침체 우려를 한순간에 날려버렸죠. 또 한 가지 호재는 인플레이션 완화 신호입니다. 사월 소비자물가지수 씨피아이는 전년 대비 이 점 삼 퍼센트 상승, 예상치보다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. 이는 이천이십일 년 이후 가장 낮은 상승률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을 다시 키우는 요인이 됐습니다. 시장은 이제 구월 첫 금리 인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. 다만 다우지수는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했는데요. 이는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씨이오 사임 및 실적 가이던스 중단 발표로 무려 십팔 퍼센트 급락했기 때문입니다. 정리하면 관세 유예, AI 대형 수출 계약, 인플레이션 둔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터지면서 시장은 다시 리스크 온 모드로 전환됐습니다. 지금까지 마켓알람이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